안녕하세요. 브듀TV 스캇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호주 관련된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업데이트 한번 드리려고 준비해봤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 알고 계시는 부분이겠지만 호주는 사실 12월부터 외국인들에게 오랜 시간 막아왔던 국경을 일정 부분 오픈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아쉽게도 국경은 봉쇄를 해제하자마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오미크론이 좀 유행하는 분위기로 변동이 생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국경을 개방한 거에 맞물린 어떤 외국인 유입 효과를 호주 쪽에서는 별로 보지 못한 좀 아쉬움이 남아있던 그런 발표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난주에 좀 재미있는 소식을 호주에서 뉴스로 접할 수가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다른 나라도 지금 조금 마찬가지지만 호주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극심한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어서 하루라도 빨리 좀 외국에서 기존에 들어왔던 학생들이라든지 워킹홀리데이 같은 학생들을 최대한 많이 받아서 호주에서 좀 기반될 만한 그런 인력들을 좀 수급하고자 함을 총리가 발표를 했는데요. 관련된 내용으로는 지금 이 시점부터 가급적 빠른 시기에 입국하는 학생들에 대해서 사실 이 규정 자체는 워킹홀리데이는 12주, 학생 비자는 8주인데요. 나중에 제가 기간을 다시 공지사항 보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워킹홀리데이 비자비와 학생 비자 비용을 면제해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 지금부터 페이지 보면서 여러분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요, 호주 정부의 이민국 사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Refund and Waivers of Visa Application Charges, 즉 그 비자 비용 관련된 환불과 어떤 면제에 관련된 설명이 쭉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릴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학생 비자와 워킹홀리데이 비용 면제뿐 아니라 기존 코로나 상황에 여러분들이 비자를 신청하고 못 갔다든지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가이드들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전부 생략하고 바로 워킹홀리데이 부분부터 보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워킹홀리데이 Makers에서 아래 여러 가지 가이드가 나오는데요. 아까도 바로 말씀드렸죠? 여기 날짜 같은 거 써있는 거 보면 20년 3월 20일 이전 이런 것들은 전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코로나 상황에 해당되는 것들이고요. 우리가 이번 뉴스에 발표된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In addition, WHM, 이거 Working Holiday Makers 얘기죠. WHM Visa Holders who are outside Australia, 즉 호주 안에 있는 분들은 해당 없습니다. 외국에 있는 분들에 대해서 travel between 19 January, 즉 1월 19일부터 입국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19 April, 4월 19일까지 호주 내로 입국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신청한 워킹홀리데이 비용을 전액 환불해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여기 보시면 Getting a Refund에서 가이드가 있고 폼 하는 게 나와 있으니까 혹시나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신청하고 호주를 가실 분들이라면 조금 4월 19일 이후 5월 정도에 출국하실 예정인 분들이었다면 조금 당겨서 가시는 것도 충분히 고려할 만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워킹홀리데이 비자 비용이 40만 원이 넘는 비용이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이런 혜택을 충분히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학생비자, 자, student 해서 나오죠. 똑같습니다. 맨 아래쪽에 보시면 in addition 해서 나오는데 달라지는 건 하나예요. 바로 똑같이 시작일은 1월 19일로 여기 나와 있죠. 하지만 종료일이 워킹홀리데이는 4월 19일이었죠. 여기는 3월 19일입니다. 그래서 3월 19일까지 입국하는 학생들에 대해서 비자 비용을 환불해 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주의하셔야 될 게 비자 신청 기준이 아닙니다. 지금 호주는 현재로서 일자리 어떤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후에 연장될 가능성은 있겠지만 현재 공시 상태로는 호주에 도착하는 시점이 이 기간이어야만 한다는 거 여러분이 기억해 주셔야 하고요. 실제로 호주 비자는 조금 빨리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아마 크게 여러분들이 플랜을 짜심에 있어서 어려움은 없을 걸로 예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요 공지는 여기까지 설명드렸는데 학생 비자도 물론 중요한 비자지만 많은 분들이 아마 워킹홀리데이 관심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외교부 워킹홀리데이 사이트에 있는 호주 관련된 내용 조금만 업데이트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주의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여기서 내용 보시면 다 아실 수 있는 부분이라서 대부분은 제가 넘어가도록 하는데요. 아까 제가 비자 비용 관련돼서 40만 원이 넘는 비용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다시피 호주 달러로 495달러이기 때문에 꽤 큰 비용을 여러분들이 환불을 받으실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워킹홀리데이 비자의 주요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학생 비자로 갈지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갈지 결정하는 가장 큰 차이는 여기 바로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자, 학업의 경우 워킹홀리데이 비자의 경우는 최대 4개월까지만 학업이 가능하고요. 원칙적으로 4개월 이후에는 학업을 하면 안 되고 어느 일을 하거나 여행을 하거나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셔야 되고요. 반대로 학생 비자의 경우는 학업을 하지 않으면 비자의 어떤 자격을 상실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체류할 기간만큼 학업을 한다라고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의 조건은 워킹홀리데이에 대해서는 업종에 대한 제한은 없지만 한 고용주 밑에서 6개월 이상은 원래 근무가 불가능한 이런 상황이기는 한데요.
실제로 현재는 지금 호주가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waive가 진행 중이고 언제까지 진행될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당분간은 이 부분을 적용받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총 1년이고요. 학업과 뭐 일과 여행 등을 병행하시려는 분들에게는 뭐 상당히 좋은 비자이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학생 비자의 경우는 학업을 반드시 유지해야 한다라는 게 가장 워킹홀리데이와 큰 차이점이 되고요. 지금 보신 사이트는 외교부에서 관리하는 워킹홀리데이 사이트이기 때문에 학생 비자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학생 비자의 경우 원래 주당 20시간 정도로 일할 수 있는 제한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이 당분간 완전히 해제됩니다. 역시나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지금 명확한 가이드가 나와 있지는 않지만 총리 발표상 학생들도 제한 없이 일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지금 진행을 할 거라고 하니까 당분간 학생 비자로 호주를 가는 분들은 학업을 유지해야 된다는 내용 제외하고는 워킹홀리데이와 어떻게 보면 큰 차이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비자 waive 관련되고 여러분들이 어떤 비자로 선택하는 게 더 유리한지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호주 같은 경우에 지금 많은 뭐 어학원들은 실제로 운영 중이기는 한데 최근에 제가 전달받은 바로는 이 발표 이후로 상당히 많은 신청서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한 3월달 이후 정도부터는 대부분의 학원들이 꽤 정상 운영 모드로 변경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들을 하고 있고요. 아마 오미크론 상황이 특별한 변동이 없다면 호주에 있는 학원들은 아마도 3월 정도부터는 상당수의 학생들이 학업을 하는 상황으로 변동될 것 같으니까 어학연수나 워킹홀리데이를 가시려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플랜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